사람이 혼자 잘 살아남으면 세상에 못할 게 없죠. 혼자 있는다는 게 뭐예요? 휴대폰하고 있는 거 혼자 있는 거 아니죠? 바닷가에서 뭐 지는 해를 보면서 멍 때리고 있거나 그런 순간이 혼자 있는 건데, 혼자 있는다는 의미의 진짜 제대로 된 혼자 있음, 그거 참 드물죠. 사람이 너무 밀접하면 재미없어요. 선선하게 틈도 있고 바람이 지나가야 돼요. 그거는 내가 늘 혼자 잘 지내는 거랑도 통해요. 별로 많이 부딪히고 부대끼질 않잖아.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두고 있으니까 하늘을 보면 바짝 붙어있는 별을 보면 사실 그것도 몇억 광년이니까요. 어쩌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영혼도 그렇게 만나기까지의 어떤 순환 뭐 이런 것도 몇억 광년쯤 되는 거 아닌가? 우주가 신비스럽기도 하지만 인간과 인간 사이도 굉장히 진짜 신기하고 신비한 거예요. 어디서 우리가 어느 별에서 만나서 정말 이렇게 여기서 함께 있는가 하는 거, 그런 거죠.